Nice nice 세 세 세.
웅진이 돌아, 웅진이 돌아, 웅진이, 오케이. 삼 초!
바로 해, 바로 해.
이 초! 일 초! 오케이! 들어갈 일 없지?
Good D.
와, 막았어, 막았어.
어이.
아.
어이구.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게 <laughs> 심판한테 드리려다가 이거.
카메라 한번 돌려봐.
예. 어우, 나이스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수형 한번, 진수형 한번.
형, 진수형 좀 미스, 진수형 좀 미스.
진수형, 진수형, nice. 혼자. 어, 아. Nice. 아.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연준이 형, good D, good D.
육! 오!
사, 삼, 이. 까비, 까비. 수비, 백코트, 백코트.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수비.
백코트 하면 돼, 백코트. 아, 여기 잡으면 되는 거야. 아. Good D, nice. Good D, good D. Nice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형, good pass, good pass.
Nice, nice. 좋아, 좋아.
삼 점 없네, 역시. Nice! 왔다! 왔다! Good shot!
Good shot.
아, 아깝다. 펀치 걸릴 뻔했는데.
Help 하자, help, help, help.
됐어, 됐어.
Good, nice.
오케이. Nice, nice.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우진이!
Good D, good D.
싸!
<laughs> 뭐. 나, 우와.
길다. Nice, nice.
Nice, nice. 셋, 셋, 셋. 와!
Good shot!
움직이 뛰어야 돼. 삼 점 슈터가 지금 골밑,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없어요.
골밑이 힘들어, 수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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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하죠.
Good D, good D, good D, good D.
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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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퍼.
Traveling!
Travel. 까비.
감사합니다. 수비 도와줘야 돼요. 수비 도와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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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
Nice, good D, good D.
좋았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니야, 파울해.
아, 파울해.
없어, 없어, 없어.
리바, 리바.
Nice.
Nice. 아유.
점점 줘요.
Nice다.
Go.
와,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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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형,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라 good shot!
Nice!
아, 이거 코트가 좁으면 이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Local rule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런 거 없죠.
로, 로, local rule.
아니, 코트가, 코트가 뒤에 있는 것도 아니고.
형, 십사 초예요, 십사 초. Good shot! 어! 아씨.
아니, 심한 거 같은데?
발, 발 집어넣은 거야?
영상, 영상에 나올 만한. 에어파스 더 하나 있어요. 제 가방에 기다려야 돼요.
발 많이 들어갔어? 발 많이 들어갔어. 뛸 수 있겠냐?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야, 도란 거 아니지?
많이 들어왔어?
모르겠어. 꽉 좀 해, 꽉 좀 해, 일단. 꽉 좀 해.
어디, 어디야? 오른, 오른발?
오른발이야, 오른발. 발이, 발이겠지.
제발, 제발 이겨라, 이제.
뒤, 뒤에 가, 뒤에 가 있어, 좀만.
오, 아!
유파울 줘야지.
제가.
야, 엄살이야. 좀 있으면 뛸 거야.
오케이, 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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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가 왜 가면 너야지.
이겨주세요.